자, 안녕하세요. 썸즈TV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오랜만에 또 제품 리뷰로 찾아뵙게 됐어요. 블랙박스 3종 리뷰라 그래야 되나? 잭필드도 아닌데. 아무튼 저렴하고 가격대 성능비가 괜찮은 블랙박스 3개를 리뷰를 하려고 그래요. 한 메이커에서 3개가 리뷰가 될 거고요. 메이커는 <clears throat> 위니캠이라고 하는 업체입니다. 큰 회사는 아니고 중소기업인데요. 그래도 뭐 중소기업답게 중소기업다운 가격으로 나왔어요. 적당하고 저렴한 가격으로 나왔기 때문에 굳이 그렇게 비싼 블랙박스가 필요 없으신 분들한테는 나쁜 선택이 아닐 거예요. 거기에 대해서 왜 그런지, 또 이 세 제품이 각각 어느 정도의 차이가 있고 어떤 기능이 있는지도 설명을 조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가장 기본형이 되는 HX200 모델이라고 합니다. 자, 이건 본사 측에서 뭐 HX200 모델이 가장 이제 기본 모델이다라고 설명을 저한테 했어요. 보시게 되면 요즘은 HD 밑에는 없어. 다 그냥 HD 이상이거든요. 앞뒤 HD, 3.5인치 LCD, 1채널, 2채널 뭐 설치가 가능한, 2채널 다 기본으로 들어있어요. 근데 음성 안내되고 차선 이탈 경보가 되고 뭐 요런 특장점을 가진 일반 보급형 블랙박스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 모델인 FH250은 박스가 약간 더 고급집니다. 조금 큰 차이는 아니에요. 자, 근데 요거는 특징이 뭐냐면 블랙박스를 선택하실 때 뭐 앞뒤가 다 FHD인 걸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그게 아니신 분들도 있더라고. 나도 이렇게 판매를 해보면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real 2K, 2K라고 써 있는데 2K는 그 앞에만, 뒤에는 HD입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앞에는 front 2K 1152p라고 되어 있죠. 우리가 평소에 많이 볼 수 있는 영상은 거진 다 1080p라고 보시면 돼요. 제가 촬영하고 있는 요 썸즈TV 유튜브도 1080p죠. 1080p가 FHD라고 우리는 많이 의미를 하는데 요 2K HD가 앞부분에 적용이 돼 있어요. 앞에 카메라에. 그러면 뭘 의미하느냐? 앞에는 화질이 굉장히 좋다 이거겠죠? 차선 이탈 경보 기본적으로 되고요. 뒤에는 똑같이 HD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앞뒤 FHD 블랙박스 이런 거보다 많이 저렴합니다. 많이 저렴해요. 그런 차이점이 있으니까 그 다음 모델인 FX300으로 가보겠습니다. FX300은 와이파이라고 써 있어요. 여기 보시면, 그죠? 자, 소니 스타비스 익스모어 R 렌즈를 썼다, 이미지 센서를 썼다. 우리가 익스모어 렌즈를 썼다라는 블랙박스들을 많이 보면 가장 좋은 특장점이 나이트 비전이죠. 소니 익스모어 렌즈를 쓰면은 나이트 비전이 기본적으로 된다고 보셔야 돼요. 왜냐하면 그걸 위해서 쓰는 렌즈거든요. 자, 근데 보면 얘는 특징이 하나 더 있네. 여기 와이파이 마크가 그려져 있어요. 이거는 뭐겠어요? 물론 별매 그냥 주는 건 아닌 것 같아. 여기 지금 하나 더 이렇게 따로 있거든. 요 USB dongle을 블랙박스 옆면에 장착을 하면 여기 보시는 대로 와이파이 서포트, 이게 와이파이 서포트가 real-time play라고 써있네요. 요거는 실시간으로 지금 블랙박스의 촬영 영상을 핸드폰이나 이런 걸로 와이파이로 볼 수 있다라는 의미겠죠. 노트북이나 핸드폰이 있으면 확인이 가능하신 것 같아요. 보편적으로 핸드폰으로 많이 보시겠죠. 요즘은 스마트폰이 가장 편한 와이파이 접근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리뷰에 항상 필요한 게 뭐겠어요? 자, 언박싱 가봅시다. HX200을 먼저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보실게요. 뭐 블랙박스의 구성품은 다 사실 거기서 거기에요. 뭐 특별한 게 들어있진 않아. 근데 뭐가 들었는지 정도는 나도 확인을 시켜드려야 되겠죠? 자, HX200의 사용 설명서가 하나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micro SD 카드가 들어있는데, 위니캠이라고 표기가 된 16기가 micro SD 카드가 들어있네요. 그리고 제품 본체가 들어있는데 한번 본체를 확인해 보도록 하죠. 우이차. 야, 이렇게 안 뜯어지냐? 그렇지. 적당한 퀄리티에 적당한 디자인인 것 같아. 보시면 블랙박스 본체가 자, 손가락 하나랑 비교해 보시죠. 자, 손가락 하나랑 비교해 보시면 두께가 두껍지 않습니다. 그죠? 여기 그리고 on off 스위치가 따로 마련이 되어 있네요. 요런 거. 요 on off 스위치가 따로 있는 게 굉장히 좋아요. 보시게 되면 블랙박스 무게가 무겁지를 않아. 이렇게 무게가 무겁지를 않아서 요거는 전면 썬팅이 되어 있는 차량에 이렇게 부착을 해도 그렇게 무겁지 않겠다. 블랙박스가 차량이 주차 중일 때 깜빡깜빡 하는 게 밖에서 보여야, 블랙박스가 달려있다고 생각을 하고 혹시라도 내 차에 실수를 한 사람이 도망을 가는 일을 줄일 수가 있겠습니다. 그 램프가 여기 있긴 있네요. 요즘은 이렇게 동그랗게 크게 만드는 회사들도 있어요. 뭐 아이나비 제품들이 많이 그렇고, 아마 다음 영상에서 아이나비 블랙박스들을 또 리뷰를 하게 될 건데, 다 리뷰에 대한 허락은 받고 진행을 하는 거니까 거기에 대해서는 매번 영상을 촬영할 때마다 엔딩 화면에 허락을 받았다라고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요 거치하는 부분이 분리식이에요. 블랙박스 본체에서 뺄 수 있게 되어 있는데 얘는 그런 거는 아니네요. 그냥 이게 다 접합이 되어 있어요. 그럼 요거는 혹시라도 거치대 부분만 불량이 발생했을 시에는 이게 지금 앞 커버에 붙어 있거든요. 여기 보면 절개선이 있는데 요 앞 커버에 통짜로 되어 있으니까 아마 이 부분이 부러지거나 한다라고 하면 요 앞부분 커버 전체를 바꿔야 할 것 같아요. 그런 부분은 약간 개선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쵸? 자, 그리고 다른 구성품들 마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액세서리 박스를 열면 당연히 들어있을 전원 케이블과 후방 영상 케이블, 그리고 후방 캠입니다. 후방 카메라는 요게 굉장히 일반적인 디자인이에요. 범용이라고 그래야 되나? 아이쿠. 자, 요런 디자인을 가진 후방 카메라는 굉장히 많습니다. 여기저기에서 많이 쓰는데 요건 범용인 것 같아요. 자, 근데 제품 자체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가벼워. 굉장히 가볍거든요. 그러니까 뭐 블랙박스가 여름철에 사실 과열이 되면 여름이 요즘 한국 여름이 이제 한국 여름이 아니라고, 아프리카보다 더운 한국이라고. 그러니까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여름철에 떨어지거나 하는 일을 조금 줄일 수 있을 것 같아요. 가벼운 건 그게 장점이야. 그죠? 자, 그러면 이 제품을 전원을 연결해서 실제로 촬영되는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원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부팅 화면은 생각보다 예쁘다, 그죠? 자, 새 메모리를 꽂았기 때문에 포맷을 진행한다라고 안내 멘트가 나오고 있습니다. 전후방이 다 깔끔하게 촬영되고 있습니다. 보시게 되면 이렇게 블랙박스를 움직였을 때 요 지금 프레임이 느껴지실 텐데 프레임 자체가 굉장히 부드럽네요.
자,
앞뒤가 모두 30프레임이라고 하네요. 자, 우리 찬조 출연한 스트라이크 프리덤군. 자, <clears throat> 화질이 HD급 블랙박스에서는 그렇게 나쁜 타입은 아니에요. 적당 괜찮은 것 같아. 여기 보시면 이제 설정 메뉴가 있는데 화질도 여기서 선택을 할 수가 있네요.
화질대
HML로 되어 있는데 H라고 되어 있으면 고화질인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야간 영상 보정은 키면 얘는 소니 렌즈를 쓰지는 않았지만 소프트웨어적으로 야간 영상을 보정해서 조금 더 밝게 보이게 해주는 것 같아요. 차선 이탈 경보 장치는 오, 그러면 지금 본네트에 맞추라고 하는데 차선 이탈을 몇 킬로 이상에서 동작을 할 수 있는지, 요거 차선 이탈 경보 장치를 키려면 GPS를 꽂아야 되겠네요. 속도가 인식이 돼야 되네. 여기 보시면, 그죠? 60km 이상에서만 동작을 하도록 이렇게 설정할 수 있기 때문에 이것은 아무래도 GPS를 켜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앞차 출발 알림 정도는 될 거예요. 카메라로 다 모션으로 인식하는 거기 때문에.
네.
가격대가 저렴한 만큼 그 정도 돈값은 하는 만듦새를 보여주고 있어요. 제품 자체도 굉장히 컴팩트하고 가볍고 만듦새는 괜찮네요.
블랙박스에 대해서
굉장히 저한테 많은 질문을 하세요. 어느 정도 급을 써야 해요? 차를 내가 이런 차를 사는데 블랙박스는 어떤 거를 다룰까요? 그런 질문들을 제가 꽤 많이 받는데 그런 질문에 대한 적당한 해답이 될 수 있겠습니다. 비싼 건 싫어요. 저렴한 가격대에서 달아주세요. 라는 질문에 대한 적당한 해답이 되겠어요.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드네요.
FH250
250 모델의 언박싱은 똑같습니다. 설명서 들어있고요. 그리고 보면 제품이 이렇게 들어있는데 디자인 조금 다르네. 이것도 메모리도 가로로 들어있고, 잠깐만요. 그래요. 아까 HX200 모델하고 조금 다른 부분이 있네. 여기 보시면 여기 거치대를 꼽는 면이 얘는 분리식으로 잘 되어 있어요. 이게 아까 FH250 모델인데, 그죠? 요거는 분리식으로 돼 있어서 조금 앞에 면도 약간 조금 더 고급지게 구성이 돼 있네요. 디자인이 이렇게 울퉁불퉁하게 되어 있고, 보시면 얘는 카메라가 한쪽에 치우쳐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저희가 차선 이탈 경보를 사용할 때는 이걸 정중앙에 달아야 하거든. 근데 렌즈 기준으로 차량의 정중앙으로 이렇게 가야 됩니다. 그럼 약간 삐뚤어지겠지, 블랙박스 장착. 근데 얘는 렌즈가 정중앙에 있어서 그런 부분에 대한 걱정은 없네요. 그럼 얘는 시큐리티 램프가 어떻게 들어오는 방식이지? 시큐리티 램프가 어디 있을 텐데. 아, 요 밑에 여기에 숨어 있구나. 여기. 이걸 시큐리티 램프라고 하는데 주차 중에 깜빡깜빡 하는 거, 그게 필요하니까요. 그죠? 근데 얘는 앞에가 2K HD거든요. 제가 이 영상을 편집할 때 그 두 가지 블랙박스에 촬영한 영상을 비교해서 올리도록 할게요. 화질을 정확히 보여드리기 위해선 이 조그만한 액정으로는 우리가 한계가 있어. 그죠?
똑같네요. 부팅 화면은 비슷해요. 모델명 다른 거 빼곤. 메뉴 구성은 같은 메이커기 때문에 완전히 동일한데 한번 들어가 볼까요? 기본적으로 메뉴 구성이랑 이런 건 다 동일한데 제품의 패키징이 요 아래급 모델보단 조금 더 예쁘다. 그리고 제품 크기도 조금 차이가 있어요. HX200 모델이 이렇게 갖다 대면 조금 더 커. 보시면 약간 더 커요. 그 외의 부분은 동일하다고 보여지는데 내가 원하는 차이점은 저거야. 앞뒤가, 앞에가 얘는 2K HD라고 하니까 얼마나 더 정확하게, 아니 고화질로 촬영이 되는지. 요런 램프류가 붙어있는데 요 전체적인 패키징 자체는 나쁘지 않지만, 이런 것도 나쁘지 않지만 요 뒤쪽 패키징은 조금 더 고급스러웠으면 좋겠는데, 그러면 가격이 올라가겠지? 우린 적당한 가격대에 적당한 블랙박스를 원하는 거니만큼 그 부분을 너무 민감하게 생각하지는 맙시다. 얘는 아까처럼 그 앞뒤 카메라 화질을 조절하는 그런 메뉴는 없다. 그 차이는 조금 있네요. 박스를 열자. 이게 박스를 열 때가 사실 뭐 제일 기분 좋은데, 그죠? 뭐 물건 샀을 때. 자, FH250 모델하고 색깔은 디자인은 동일합니다. 배색은 약간 다른데 물론 모델별로 당연히 차이는 두는 게 정석이죠. <clears throat> 자, 이렇게 보면 FH250하고 FX300은 모양은 동일합니다. 단지 요 띠, 세 줄의 띠의 배색이 조금 다르고, 여기 옆에 보시면 USB 포트가 있어요. 이렇게. 자, 카메라 일로 오고. 자, USB 포트가 있는데 요 USB 포트에다가 그 와이파이 동글을 끼우는 역할을 해주는 것 같아요. 요거를 뽑아서 이쪽에 요렇게 장착해주는 용도인 것 같습니다. 자, 요렇게 와이파이를 장착해주게 되면 실시간으로 핸드폰으로 이렇게 와이파이로 확인이 가능하다라고 아까 써 있었죠. 과연 소니 익스모어 렌즈를 사용한 FX300 와이파이 모델 화질은 어떤지 전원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 똑같이 30프레임으로 촬영이 되고, 얘는 이제 FHD 모델이에요. 좀 전에 FH250은 2K 모델이었잖아요, 앞에가. 근데 이 모델이 제일 상급인데 왜 2K가 아니냐? 얘는 뒤에까지 FHD라는 거지. 앞뒤가 FHD고 보면 소니 익스모 렌즈를 사용을 해서 야간 화질이 조금 더 좋다고 합니다. 와이파이가 되는 모델이기 때문에 차이는 한 가지 있을 테고, 여기 메뉴에 들어가 볼까요? 와이파이가 작동이 되고 있습니다. 왼쪽에 깜빡깜빡 하는 게 보이는데, 요걸 이제 핸드폰에 어플을 깔아서 직접 확인을 해볼 수가 있겠는데, 이렇게 위니캠 블랙박스를 위한 와이파이 앱이라고 이렇게 존재를 하는 게 있어요. 요거를 다운을 받으면 되는데, 자, 이렇게 보면 영상 보기라는 메뉴가 있네요. 비디오를 여는 중입니다. 오, 지금 보시게 되면 블랙박스로 찍히고 있는 화면이 그대로 핸드폰에 영상으로 자, 지금 보시면 블랙박스로 촬영하고 있는 영상이 그대로 지금 핸드폰으로 출력되고 있어요. 요렇게 핸드폰에 지금 해상도도 FHD가 정상적으로 적용이 된 것 같고 굉장히 깔끔해요. 여기 블랙박스의 영상을 핸드폰으로 다운로드 할 수 있는 메뉴도 있네요. 블랙박스 자체의 설정도 다 가능하십니다. 후방 최고 화질, 이렇게 영상 화질도 설정할 수 있고 메모리 절약, 모션 감도도 설정할 수 있습니다. SD카드 포맷도 여기서 진행할 수가 있네요. 굉장히 많은 설정이 가능한 걸로 보여집니다. 유명 메이커라고 하는 메이커들이 있어요. 뭐 아이나비, 파인드라이브 뭐 이런 메이커들보다 금액이 저렴하면서도 굉장히 많은 확장성을 가진 제품이다. 요렇게 판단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제일 이거 선택이 저도 고민이 되겠는데, 일단은 요런 제품들을 앞으로도 계속 리뷰를 할 텐데, 요 제품은 그 부분이 제일 장점인 것 같으네요. 내 차 주변에 무엇이 있는지, 또 문제가 있었던 영상이 있다라면 다운로드를 받을 수가 있다. 그게 이제 가장 큰 장점으로 저한테는 비춰지네요. 여러분들도 뭐 이제 차량을 이용하시면서 블랙박스를 많이 고민을, 특히나 신차 뽑으실 때 제일 고민을 하시겠죠? 그런 부분에 있어서 선택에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오늘 요 세 가지 제품의 리뷰를 진행해 봤습니다. 자, 앞으로도 제품의 소개나 이런 부분에 대한 리뷰를 계속 진행을 할 텐데, 여러분들도 내 차에 사용할 제품을 선택하기 전에 한번 검색해 보시고, 한번 이 기능을 내가 쓸만한지 알아보시고 그런 부분에 대해 선택을 하시면 좋겠어요. 저야 뭐 제품을 이렇게 꾸준히 리뷰를 앞으로도 해 나가겠지만은 사실 중요한 건 차주분들의 선택입니다. 제가 뭐 제품을 골라드리지는 못해요. 항상 그렇지만 저는 선택은 고객님들한테 맡깁니다. 왜?
후회를 해요. 내가 원하는 걸 내가 고르지 않으면 후회를 합니다. 그런 가능성을 줄이기 위해서 이런 촬영을 하는 거고, 이런 제품 리뷰들을 앞으로 꾸준히 지켜봐 주시고 나날이 발전해 나가는 썸즈TV 기대해 주시고 기다려 주시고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위니캠의 블랙박스 3종에 대해서 리뷰를 했는데, 요거에 대해서 이제 저도 이제 리뷰를 처음 시작하는 거 보니까 많이 미흡한 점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앞으로도 계속 진행해 나가면서 발전해 나가는 채널이 되도록 여러분들도 응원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썸즈TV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원래 게임 방송할 때 하던 멘트인데 클로징 멘트를 앞으로 요렇게 해나갈까 해요. 자, 여러분들의 오늘보다 행복한 내일을 응원하면서 물러가겠습니다. 자, 썸즈TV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